아, 오늘은 향유 옥합을 깨뜨린 여자에 대해서 비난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베다니 지방이라는 곳에 계십니다. 그 베다니에 나병 환자 시몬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는데, 여러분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유대인이 나병 환자의 집에 들어갔다는 것은 그 자체가 부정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라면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할 일들 가운데 한 가지였죠. 접촉하는 것도 부정한 일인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들어가셔서 그와 함께 식사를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 또한 유대인의 율법을 부정하는 일이고 보란듯이 그들의 전통에 예수님께서 반기를 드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상황에 유대인이 나병 환자의 집에 들어가고 나병 환자와 식사를 나누는 것보다 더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무엇입니까? 한 여인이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예수님 머리 위에 깨트려서 그 옥합이 예수님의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다 적는 그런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마태복음 말씀에 보면은 이 여인이 이 옥합으로 예수님의 발을 닦았다고 했는데, 여러분 똑같은 이야기죠. 머리끝에서부터 이제 향유를 부었으니 여러분 발끝까지 여러분 예수님의 온 몸을 이 향유로 적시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 자리에 모여있는 사람들은 처음에 이 여인이 예수님의 머리에 뭔가를 부으니까 아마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멀쩡하던 예수님이 머리에서부터 온몸이 쫄딱 젖었으니 여러분 사람들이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더 놀라운 것은 이 여인이 예수님의 머리에 부은 것이 그냥 물이 아니라는 거예요. 온 방 안에 향기가 진동하는 것으로 보아서 당시에 사람들이 애지중지하게 여기는 향유를 부었구나, 금방 눈치를 채게 됩니다. 여러분, 이 향유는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향수가 아니죠. 바로 현금화할 수 있는 여러분 귀중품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에도 우리가 돈은 아니지만 바로 현금화할 수 있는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뭐 금이라든지 명품 백이라든지 뭐 명품 브랜드 뭐 이런 것들은 금방 이제 인터넷에 올리게 되면은 현금화 시킬 수 있는 것들이란 말이에요. 이때 당시에 바로 현금화해서 쓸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향유였습니다.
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날에 수천만 원대의 명품 제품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것이죠. 특별히 이 향유를 오늘 본문에서는 나드라고 했는데, 이 나드 향유는 고대 히말라야, 히말라야 지방에서 자라는 그런 식물입니다. 스파이크 나드라는 식물이 있대요. 거기에 뿌리에서부터 추출한 그런 향유라고 합니다. 굉장히 독특한 향기가 나는 그런 식물이고, 몸이 아플 때 이 치료제로도 쓰이고, 특별히 왕이나 귀족들이 죽었을 때 왕의 시신을 바르는 방부제 역할을 했습니다. 이 나드 향유가 얼마나 귀한 것인지 여러분 오 절 말씀에 보면은 이 나드 향유를 얼마라고 그랬습니까? 삼백 데나리온이라고 그랬어요. 일 데나리온, 한 데나리온이 한 사람의 노동자가 벌어들이는 하루 일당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 삼백 데나리온 정도 되면 한 사람의 연봉 정도가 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오늘날 가치로는 수천만 원대에 달하는 바로 현금화할 수 있는 명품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라비아의 돈 많은 상인들이나 인도나 아프리카를 오고 가는 그런 무역상이나 보유할 수 있는 이 나드 향유를 베다니 총구석에 이 여인이 어떻게 가지고 있었는지 우리가 알 길은 없지만, 여러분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 여인이 예수님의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 나드 향유를 아낌없이 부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여인의 이 행위를 어떻게 평가하셨습니까? 예수님 지금 죽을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예수님께서 수차례나 자신이 사람들에게 잡히고 십자가에 못 박히고 처참하게 죽을 것이, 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날 것을 예고하셨는데, 그 수난 예고와 그 죽음을 오직 이 여인만 기억하고 마음에 새기고 이 죽음을 이 여인만 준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인의 향유를 부은 사건을 다른 사람들은 지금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사 절 말씀에 보니까 허비했다라는 거예요. 허비했다. 이 귀한 나드 향유를 쓸데없이 허비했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여러분 막 화를 내요. 자기 향유를 깨트린 것도 아닌데 막 화를 내기 시작합니다. 심지어 그 나드 향유를 예수님께 부을 바에야 어떻게 하는 편이 낫다고요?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쓸 수 있었으면 더 좋았겠다. 이 여인을 막 책망하기 시작을 합니다. 예수님을 향한 여인의 헌신과 여인의 섬김을 지금 이 사람들은 자기 수준대로 판단하고 심지어는 화, 화를 내기도 하고 책망까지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입장에서는 얼마나 황당하고 민망한 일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은 언제나 관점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관점이 중요한 거예요. 불신앙은 내 육신의 눈으로만 세상을 보는 것. 여러분, 이것을 우리는 불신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가 없는 사람들은 자기 관점으로만 이 세상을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을 우리는 불신앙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사람들을 신앙인이라고 우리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오늘 이 나병 환자의 시몬의 집에 모여있는 사람들은 나병 환자와 예수님이 식사를 하는 것도, 이 여인이 나드 향유를 예수님께 붓는 것도 다 어떤 관점으로 봤습니까? 자기 관점으로 보는 거예요. 자기의 경험의 관점, 자기의 판단의 관점, 자기 마음속에 있는 자기 생각의 관점으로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와 식사하는 것도 보고, 그리고 이 여인의 나드 향유를 붓는 것도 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나병 환자와 식사하는 예수님을 보면서 야, 저러면 안 되는데, 자기가 예수님을 판단해요. 여러분, 나드 향유를 부은 여인을 대해서는 어떻게 했습니까? 화를 내고 수군거리고 그를 책망하기까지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그러한 육신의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자들을 책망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육 절 말씀에 보시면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하는 거예요. 때때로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그것 때문에 여러분, 참되게 헌신하는 자, 참되게 섬기는 자, 참되게 사랑하는 자를 여러분 우리가 괴롭힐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나의 관점, 나의 욕심으로 점철된 시선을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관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내 앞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바라보시고 해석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모든 일어나는 일들을 해석하는 것. 여러분, 우리가 두 주 전에 주일 예배 때 이것을 뭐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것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것은 세 가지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석하고, 그 말씀으로 나 자신을 변화시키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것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예수님이 나병 환자와 함께 식사하는 모습이 여러분 다르게 보일 거예요. 그 의미와 그 가치가 선명하게 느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여인이 예수님의 머리에 나드 향유를 붓는 그 이유가 아주 명확하게 보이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것을 꼭 기억하셔서 오늘 하루 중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시선으로 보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로 우리가 기뻐하고 예수님이 만족하시는 그 일로 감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 오늘 이 어떤 사람들처럼 예수님이 나병 환자를 만나고 누군가가 향유를 붓는 일들 때문에 화내는 일, 누군가를 책망하는 일, 수군거리는 일 다 사라지고 나병 환자의 감격과 향유 부은 여인의 그 기쁨이 우리의 감격과 기쁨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